네.
역대급 엔저의 예스재팬, 일본 잃어버린 삼십 년 탈출하나?
음.
이렇게 나와있어요.
네. 엔저인데 엔저가 일단 뭡니까?
빨리 본문으로 들어.
엔이 싼 게 엔저죠.
네, 아, 엔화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낮은 상태에서 유지되는 게 이제 엔저 현상인데 굉장히 역대급으로 어, 계속되고 있다는 거죠.
음. 아니, 그러니까 얼마나 엔저입니까 지금?
아, 이게 사실은 원화와 엔화를 직접 바꾸는 외환 시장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달러를 매개로 해서 이제 재정 환율이라고 합니다.
어. 음.
아, 그러니까 원 달러 환율 있고 달러 엔 환율 있으면 원 엔 환율이 나오는 거죠.
음. 음. 전문용어로 쓰리 쿠션.
그래서 이제 나, 도출된 이제 재정 환율로 도출된 원 엔 환율이 아, 최저점 백 엔을 살려면 우리가 천 원도 안 주고도 된다.
음.
한 구백 원만 줘도 백 엔을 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상황의 전제는 뭐냐?
음.
어, 엔화의 가치가 어느 정도 정상 수준이 있다는 말이에요.
음.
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요게 정상 수준이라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 지금 이렇게 갔다가 다시 올라올 거다라는 이제 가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쌀 때 사놓고 그 다음에 다시 정상 범위로 들어오면 비싼 만큼 요 차익을 먹겠다, 뭐 이런, 어, 투자가 있는 겁니다.
올라오겠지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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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어, 환차익, 그래서 엔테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사실은 이거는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어, 이 당시에도 엔저다라고 해서 그때 들어가신 분들이 많아요.
이런 걸 환차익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이미, 이미.
어, 근데 만약에 이, 더 내려가서 이게 쭉 유지가 되면 어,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고, 지금 어제는 장중 이제 팔백 원대까지 찍으면서 예, 아, 이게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어. 어. 음. 음.
아, 이게 원래는 우리나라도 이런 걸 굉장히 겪었어요.
음.
왜냐하면은, 어, 환율이 갑자기 두 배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한국 물건, 특히 이제 큰 자산으로 보면 한국 빌딩, 그 다음에 한국의 어떤 부동산, 갑자기 반값이 된 거예요.
음. 음. 반값이 된 거죠.
외국 사람들이 볼 때는.
음. 음.
그러니까 그때 우리 이제 시체말로 줍줍을 한 겁니다.
그때 이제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이후에 이천 원까지 갔죠, 환율이.
네. 가만히 두니까 쓰러져, 기업들이 픽픽.
음, 음, 음.
근데 자기가 볼 때 공장도 그대로고 직원들도 그대로고 우량한 기업인데, 어, 갑자기 픽픽 쓰러져서 흑자 도산하니까 어 그래?
음. 음. 수요도 있고. 음.
야, 후려쳐가지고 너 인수할게 해서 많은 기업들이 사실 아이엠에프 때 국적이 바뀌었습니다.
음. 음. 넘어갔죠. 네. 자, 아무튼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엔화 쟁이는 분들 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예금 잔액도 다시 이제 줄어들다가 오월에 다시 좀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 나타나고 있고요.
네. 어. 그러니까 차익을 얻으려는 분들이죠. 그러니까 엔화의 가치가 어차피, 어, 원화로 바꿨을 때 나중에 이제 커질 거라고 이제 믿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일단은 엔화로 바꿔서 예금해 놓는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렇다 보니까 이제 일본 주식에도 수요들이 몰리고 있어요.
음.
주식도 좀 싸 보이는 거죠.
네. 주식도 엄청 싸 보이는 거고, 그만큼 또 주식에 돈이 몰리고 있는 건데, 어쨌든 일본 경제가 살아날 거라고 베팅하는 분들은 일본에 일단은 지금 돈을 집어넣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 일본 정부도 사실은 주식시장을 띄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증권 거래소라고 보면 증권 거래소 뭐 한답니까?
그렇죠.
거래해 주는 데잖아.
거래하는 데죠.
어, 근데 도쿄 증권 거래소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상장기업들 일로 와봐.
음.
야, 니네 너무 수익성이 낮은 것 같아.
음.
니네 이렇게 하고도 부끄럽지 않아?
어.
수익성 개선해 라고 쫍니다.
어.
시쳇말로. 아, 거래소가 쪼는 거는 사실은 이건 뭐 정부에서 압박 넣고 이런 거랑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어.
급하다는 거야. 일단 증시가 기회가 지금 물 들어온 게 지금 삼십 년 만이에요.
어. 그렇죠.
일본 증시가. 그래서 지금이 삼십 년 만의 기회라고 보기 때문에 사실은 일본 정부가 이걸 굉장히 밀고 있고, 그러면서 사실은 한쪽으로 손해보는 것도 굉장히 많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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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이게 에스앤피 오백보다도 더 좋습니다, 니케이가.
음. 이게 수익률을 봤을 때 이게 비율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이제 주가 자체가 절대적인 게 에스앤피 오백을 넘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사실 이제 증가율이나 이제 상승세로 봤을 때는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라는 거고, 사실 여기서 조금 착시가 있을 수 있는 거는 니케이가 삼십 년 동안 바닥을 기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해서는 사실 기저효과가 아, 반영이 된 부분도 있다.
음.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하지?
하지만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 어쨌든 수익률로 장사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네,
그 면에서 굉장히 가파른 건 맞다는 거.
맞습니다.
지금 부동산도 오르고 있어요.
아. 네, 부동산도 오르고 있습니다.
음.
이게 전형적인 사실 유동성이 넘친 상황이거든요.
음, 음, 음,
주식시장과 부동산에 이제 돈이 투입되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현재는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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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준금리가. 지금 그래서 미국도 뭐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육 간다. 뭐 점, 점도표가 어쩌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마이너스 금리를 지난주 금요일에 다시 유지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렇죠. 음. 네. 근데 이제 엔화 가치 하락 원인을 좀 보자면은 이제 네. 일본 주가 하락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일본이 경제가 이제 구십 년대 피크를 찍었잖아요.
근데 항상 우리가 이제 그 일본의 차트를 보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서늘함을 좀 느껴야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주가가 이제 피크를 찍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그 다음에 이제 팔십 년대 중후반에 이제 프라자 합의 때문에 사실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면서 기업들의 실적이 악화됩니다.
음, 그렇죠. 음,
그러면서 주가도 계속해서 가라앉기 시작해요.
그렇죠.
그래서 횡보를 보이다가 다시 가자 했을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가자 하는 줄 알았지.
다시 내려가고, 이천 년대 다 가자 했는데 다시 내려가고.
내려가고. 가자. 근데 요때가 뭐냐, 이천 년대. 닷컴 버블과 함께 일본의 인구 감소도 겹치는 시기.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저성장이 고착화되죠. 나락으로 가다가 아베노믹스, 아베가 돈 좀 풀고 막 소비세 깎아주고 막 난리 치다가 이천팔 년 리먼 사태 때 천구백사십 년 전 저점으로 돌아간다는 거.
아베노믹스 때 올라와요. 어, 네, 네. 또 저점. 네. 그러면 이 주식 시장에 있던 돈들, 그러면 여기로 꺼졌다고 하면 여기 이 부분의 돈들은 다 어디로 갔냐 했을 때, 아, 대부분 이제 안전자산으로 빠졌습니다.
음, 음,
일본 같은 경우에.
음,
그래서, 어, 최근에 저-, 일본 정부의 목표는 주식시장의 야수성을 회복한다라는 목표가 있는 거예요.
아,
왜냐? 주식시장이 동적으로 움직여야 여기 있는 돈들이 어디로 갑니까?
음.
기업한테 갈 거 아니에요.
투자가 활성화되고 산업이 살아나고.
그렇죠. 그 투자가 되고 산업에 이제, 어, 이제 엔진이 돌기 시작한다는 건데, 이게 삼십 년 동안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체말로 경제 활력이 없었다.
음. 일단 경제 성장률을 좀 보면 이 같은 기간 이제 우리나라도 고도 성장이 정체가 좀 됐죠.
네.
우리나라도 꺾이긴 꺾였습니다만,
이거는 뭐 불가피한 상황도 일정 부분 있어요.
음,
만약에 우리나라가 이 정도의 경제 규모를 갖고 칠 퍼센트로 계속 성장하면 그것도 문제가 생깁니다.
음, 그것도 문제죠.
네.
근데 또 일본은 이게 구십 년대에 확 꺾이더니 여기서부터 이제 횡보 아니겠습니까, 지금.
음. 맞습니다.
그러더니 리만 사태 때는 마이너스도 찍었고, 여기 좀 확대해 볼게요. 확대해 보면 이제, 이제, 어, 여기 이천육 년부터거든요. 한번 좀 봐주실까요?
네. 이게 사실은, 어, 경상수지로 봤을 때 최소한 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해야 그래도 똔똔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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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영 점 일, 뭐 삼 점 삼, 일 점 구, 그 다음에 영 퍼센트 성장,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는 건 그만큼 뒤로 갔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일본이 요, 요 시기랑 맞물리는 겁니다. 이제 막 박박 기잖아.
네.
힘들어 죽겠잖아. 그러니까 금리를 어떻게 합니까?
네. 금리를 낮게 유지를 합니다.
네. 이게 근데 다른 나라랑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다 이제 미국, 한국 얹어보자.
네.
이게 이제 최근에 한 십 년, 이천칠 년 이후 그때인데 어떻습니까, 일본?
음. 뭐 미국하고 일본이 좀 동조화를 보이긴 했어요. 근데 미국도 사실은 이때 양적 완화라고 해서 엄청나게 돈을 풀 때여서 마-, 제로 금리를 유지하던 때고.
그쵸. 그쵸. 왜냐하면 리만 사태가 사실 촉발된 데가 미국이었잖아요.
맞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는 미국과의 일정 거리를 두면서 그래도 이자를 좀 많이 줘야 외국인 투자도 활발해지겠지 하면서 이 수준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그쵸.
삼, 이, 삼 퍼센트 수준에서.
음. 그렇죠.
일본은 아예 깔아버립니다.
음.
깔다가 밑에 지하실을 뚫고 내려가.
그렇죠.
그런 다음에 예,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금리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러니, 이러니 일본 돈이 흔해지는 거죠.
네.
아무나 막 빌려 쓸 수가 있게 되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나라 지금 상황에서 어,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어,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다.
그렇죠. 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서울 집값이 날라가죠.
부동산 날라가죠. 뭐, 뭐 평당 이억 나온다 진짜 그렇게 되면.
네, 그런데 일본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를 해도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는 그만큼 좀 침체가 돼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게 문제인 거죠.
아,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 일본 같은 경우는 그래서 돈을 푸는데 성장은 별로 안 되고, 그리고 물가도 오르긴 오르는데 지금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 비하면 잘 안 오르는 거죠, 이것도.
음. 그렇죠. 근데 일본의 어떤 그 전까지의 물가로 봤을 때는 저거는 굉장한 물가 상승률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 원래는 물가 안정 목표제라서 이 퍼센트 우리가 타겟팅을 해놓잖아요.
음.
하지만 항상 못 미쳤단 말이에요, 일본은.
일본은.
근데 최근에 연율로 환산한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대에 진입한다라서 일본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음. 음. 일본은 좋아하는 거죠.
아, 좋아하는 거죠.
이야, 물가 드디어 올랐다. 이제, 이제 디플레 공포에서 벗어나는구나, 이런 거죠.
물가 좀 올라라 했는데 삼십 년 동안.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앞으로 물가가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영 퍼센트대 금리로 돈을 빌려서 자산에 투자를 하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부동산과 뭐 주식이 활황을 보이는 건데.
그래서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죠. 과연 일본이 그럼 이렇게 돈이 몰려드는 거를 발판 삼아 과연 그 저성장의 늪을 탈출할 수 있을 것이냐가 이제 관전 포인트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일단 기대와 섞인 기사들도 있습니다. 좀 읽어주실까요?
네. 자, 엔저가 되면은 수출기업 위주로, 이게 수출기업입니다.
물건 잘 팔리니까.
예, 물건이 밖에 잘 팔리니까 당연히 실적이 개선되겠죠.
음.
실적이 개선되면 투자가 확대됩니다.
음. 음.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도 투자가 확대되면 이게 다시 일본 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이제 수출을 하는 제품이 있어야 잘 나갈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보는 거죠. 쭉 보면 이제 일학 개미분들이 이제 눈여겨본 기업들입니다.
음, 음,
뭐 포즈에 입을 만한 것들로 이제 돈이 몰리는데, 사실 정작 일본의 어떤 산업의 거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었던 게 뭐, 뭡니까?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뭐 일본의 전자제품을 빼고는 사실 얘기가 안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뒤늦게 이제 자동차까지 이제 렉서스로 대변되는, 예, 도요타의 활약이 있었는데, 문제는 일본의 자동차가 좀 꺾이고 있단 말이죠, 지금.
네. 음, 도요타. 음. 네. 근데 일본 자동차가 사실 전기차 전환이 조금 늦었어요.
음,
게다가 이제 일본 품질에 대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그동안 이제 엔화가 지금처럼 엔저는 아니었기 때문에 가격도 굉장히 이제 고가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자동차의 판매량이 서서히 이제 줄어들고 있어서 마지막으로 자동차 산업에 기대고 있던 일본 경제가 위태롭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왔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또 일본은 내수도 또 만만치는 않은 겁니다.
음.
일본 자체에서 이제 인구도 줄고 고령화도 있으면서 이천오십 년이 되면 아예 수요가 많이 급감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음. 음.
야, 자동차도 이거 이제 끝물 같고, 그럼 뭔가 차세대가 필요한 거죠.
음.
그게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일본이 투자 유치 적극적으로 하고 있죠, 지금.
네, 반도체 투자가 지금 봄을 이루고 있는데, 이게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일본의 전략적 투자를 한 거예요. 티에스엠씨는 일본에 투자해서 한국을 좀 견제하자, 이게 제일 컸던 거고, 삼성전자는 아, 미국이 자꾸 하라니까 삼천억 원 정도 냈어요.
음, 그렇죠. 뭐 말씀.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거 가지고는 반도체 공장 못 짓습니다. 어찌됐든 어, 전체적으로 보면 일본 내 반도체 투자가 새로운 전기를 맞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글로벌 기업들 투자 유치 적극적으로 하고, 그러면서 기술 개발은 또 기술 개발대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이나노 공정 개발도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후발주자로서 뒤늦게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대만하고 이제 우리 삼성이 아, 이나노 공정을 양산을 누가 먼저 할 것이냐, 그걸 가지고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거든요.
음, 음,
사실 마이크론이 일본에 투자한 게 미국의 반도체 기술하고 일본의 인프라하고 결합을 해서 한국 좀 이겨보자 라는 게 사실은 이제 요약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럼 또 걸림돌은 뭐냐 했을 때 또 국가 부채 비율 여전히 높죠.
음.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아무도 이제 잘 지적을 안 하는 건데, 일본의 부채 비율이 이백오십팔 퍼센트잖아요, 지디피에.
음, 음, 음,
일본이나 미국 같은 나라는 자기들이 벌어들이는 지디피보다 훨씬 많은 빚을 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음, 그렇죠.
바로 화폐의 힘인 겁니다. 달러를 빚낼 때 받아주니까, 엔화를 빚낼 때 받아주니까 사실 이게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 가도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그런데 만약에 엔저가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 그러면 아, 우리 나라 빚 때문에 조금 더 좀 빚 좀 빌려야겠습니다 하면은 받는 쪽에서 엔화 국채 가격을 후려치겠죠.
음, 음, 그렇죠.
어, 그러면 이 시스템 자체가 유지가 안 되는 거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원화를 만약에 정부가 빚을 낼 때 다 받아주면 서, 상관이 없어.
음, 음,
우리도 이백 퍼센트 낼 수 있지.
음, 그렇죠.
그런데 우리나라 화폐가 사실은 해외에서 거래되는 양은 거의 없습니다.
음,
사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불리한 조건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조건이다.
그렇죠. 음, 음,
대신에 일본은 뭡니까?
어, 세계 경기가 불확실하다.
음.
안전자산인 엔화에 돈이 쏠린다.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안전자산으로서 혜택을 지금까지 누리면서 일본 국민들이 아, 상대적으로 풍요롭게 살아왔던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엔저가 지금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것 같지만 만약에 이게 계속돼서 어, 엔화가 뭐 별거 힘도 없네 하면 신뢰를 떨어뜨리면 이것도 굉장히 큰 불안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엔화의 신뢰를 떨어뜨리면, 예. 그리고 일본의 또 국채 보유 내역을 보면은 결국은 이제 일본이 또 금리를 또 많이 못 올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로도 거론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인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정부가 돈이 필, 필요하면은 국채를 발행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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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걸 일본 은행이 사.
<laughs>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일본 은행은 발권력이 있잖아요.
그렇죠.
정부가 돈 필요하다고 해서 국채 발행하면 여기서 돈 찍어서 돈 주는 거야.
음, 그렇죠.
그럼 사실은 이게 굉장히 불안한 구조다.
음,
사실은 지금 증시에 힘을 쏟는 이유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아, 대부분 앞으로 디플레이션이 오고 불안할 거라 생각하니까 일본의 노후 자금들, 나이 많은 사람들이 생긴 이제 노후 자금들을 전부 안전자산 예금에 다 집어넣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죠. 나 이거 구십 년대처럼 이러면 난 큰일 나.
그렇죠.
어,
그렇다 보니까 증시가 계속 부진했던 건데 이걸 끌어내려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어쨌든 지금 단기적으로는 돈이 몰리는데 중장기적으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네.
이런 얘기를 좀 한 거고요.
국채를 가지고 있으니까 사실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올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음,
금리가 올리면 채권 가격이 하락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면
아니, 그 내가, 내가 그만큼 힘들어지니까. 음, 음.
힘들어지는 거죠. 네. 그런 상황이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 영향을 안 따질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일본은 알겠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는데?
네.
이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보면은 이제 엔화 가치에 따라서 수출 물량이 한국, 일본 영향을 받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확실히. 근데 보면은 어떠냐, 어떠냐면 환율이 올랐잖아요.
음.
엔화가 비쌌잖아. 그러니까 어때?
어떤 거죠?
일본 수출이 꼬꾸라져. 일본 제품들 안 사니까. 반면 우리는 어땠습니까?
우린 좋았죠.
우린 좋았어.
음.
그리고 가다가 지금 이번에 엔화가 꼬꾸라졌잖아. 일본 수출은 어때요?
그죠.
일본은 영 점 육에서 일 점 이로 두 배가 뛴 거예요, 지금.
음.
근데 우린 어떻습니까? 오히려 줄고 있습니다.
계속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이랑 직접 경쟁 제품이 최근에 줄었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안 겹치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맞습니다.
자동차 이런 건 직접 겹치는 거고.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런 수출 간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야, 이거 엔저 계속되면 우리 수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목소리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천 년대 초에 비해서는 사실은 상관관계 많이 약해진 느낌이긴 해요. 하지만 여전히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뚜렷한 경향성은 있다.
음. 근데 지금 우리 이미 이 엔저 영향 배제하고 당장 중국 수출 어떻습니까?
중수주 지금 안, 좋, 안 좋아지고 있죠.
어, 그러면 우리는 일단 중국 수출도 크게 줄어서 가뜩이나 어려운 상황에서 경쟁자인 일본 제품이 싼 가격을 무기 삼아 나오면 약해졌다고 해도 어쨌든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수출에 대한 좀 부정적인 영향.
네. 음.
그리고 자동차가 힘들다 힘들다 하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환율을 무시 못 한다는 거야.
네.
지금 우리가 어쨌든 현대차가 많이 올라왔다고는 하는데 이 국내에서 일본 차랑 일본에서 현대차 판매량이랑 일단 차이가 크게 납니다.
네, 문화적인 차이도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우리가 사실은 어, 현대차가 일본 시장을 뚫는다고 했지만 일본 사람들 굉장히 완고합니다.
그렇죠. 음.
어, 자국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완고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어, 굉장히 고전하고 있고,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요타 같은 경우에는 하게, 할인도 좀 하고 고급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또 토요타는 좀 많이 팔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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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일단 여행 얘기 다시 돌아가다 보면 이제 이, 나 이거 놀랬습니다.
음.
이 가격표가 이게 지금 요 회잖아요, 회.
네.
요, 요게 얼마 써 있습니까, 엔이?
이백사십.
이천 원이야, 이천 원.
어, 그쵸. 예.
너무 싸지 않아요?
너무 싸다.
유부초밥 김밥 세트가 구백삼십 원.
음.
우리 요새 김밥 한 줄 얼마입니까?
사천 원 하잖아요.
사, 오천 원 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굉장히 좀 저렴해졌고, 이렇다 보니까 이제 여행 수지도 이러니까 마이너스가 나는 거죠.
음.
우리가 이제 외화의 불균형이 올 수 있다는 거죠.
네.
어쨌든 일본은 그 유례 없는 저성장 때문에 돈을 풀면서 지금 벌어졌고, 결국 이게 하필 우리는 또 미중 사이에 껴있는 한국 입장에서는 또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또 수출이나 관광 산업에서는 좀 악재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음. 네. 일단 일본 정부 의지는 되게 강력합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삼십 년 만에 찾아온 기회고, 예전에 아베노믹스로 돈을 막 풀던 때랑은 완전히 지금 다른 상황이에요.
음, 음, 음,
왜냐, 다른 나라들은 금리를 올리는데 자기들은 일단은 완화 정책을 치고, 쓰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의 경제가 조금 피를 흘리더라도 결국은 전체적으로는 불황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초저금리로 유지를 하는 거고, 국채금리도 십 년물이 영 퍼센트예요.
그렇죠. 음, 음, 음,
국채금리가. 그러면 어, 이거에 대한 정부는 굉장히 의지가 강력하다고 볼 수 있는데, 반면에 일본 경제 거의 고용의 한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중소기업은 수출기업 비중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음,
그 얘기는 뭐냐?
그렇죠. 음.
엔저 해봤자 중소기업은 혜택이 없다는 거야.
중소기업은 혜택이 별로 없는 거죠.
아까 소니 <clears throat> 그래, 원자재 가격만 올라가고, 게다가 우리나라 투자자 입장에서도 사실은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예를 들어서 일본 주식시장에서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오히려 수입 물가만 올라가는 거고. 음, 음, 음,
그랬는데 엔저 때문에 삼십 퍼센트 하락하면 결국 원화로 바꿔놓으면 똑같아요.
음, 음,
그래서 엔저가 지속될 것이냐 아니면 앞으로 다시 정상을 회복할 것이냐에 대한 베팅이라는 걸 꼭 알아두셔야 되고, 엔저, 그러니까 일본 싸다고 해가지고 일본 주식시장에 막 들어간다든지 하는 거는 조금 이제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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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일본 주식시장이 올랐는데 엔저가 끝났어.
음.
두 배 먹는 겁니다. 사실 이제 그렇긴 하지만 그렇죠.
그쵸. 음. 환으로, 환차익으로 또 먹고. 음,
그렇지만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엔저가 계속될 경우에는 일본 정부의 의지가 그만큼 강력하다면 아무리 일본 주식시장에서 돈을 번다고 해도 결국은 크게 어, 이득은 아닐 수도 있다.
음, 음. 사놓는다고 무조건 천 원 가는 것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그거는 어쨌든 본인의 판단과 위험에 대한 감수에 따른 결정이어야 한다는 거고요. 예.
이게 그 엔저가 그래서 원, 원화가 굉장히 저평가됐을 때도 아이엠에프 직후나 이럴 때도 그 당시에 수출로 달러를 엄청나게 들어온 다음에 기업들의 수혈하고 기업들이 살아나서 투자가 하면서 이제 경기가 호황으로 다시 살아난 거였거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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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일본도 그러면은 여기서 벌어들인 돈이 첨단 산업 분야에 투자가 이어질 것이냐에 대해서 아무도 이제 확실한 답을 내놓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오늘 양념익기 이 정도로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네.